오늘의 요리는 수플레가 머랭.
네. 수플레? 수플레.
수플레.
수플레가 뭐예요?
수플레라는 그 이제 디저트가 있어요.
지금까지 머랭이 많이 나왔는데 머랭의 정점이 수플레예요, 사실은.
네.
그렇지, 사실은.
뭐 어떻게 뭐 기계 씁니까 오늘?
팔로 해보겠습니다.
아니 기계를 쓰셔야 시간을 좀 절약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셰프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저 뭐 허세 부리시는 김에 뭐 핸디캡 하나 주시죠.
저는 칼도 안 쓰고.
아, 오늘 칼 안 씁니까?
네.
디저트는 원래 칼 많이 안 쓰잖아요.
네네.
수플레 때 무슨 칼을 써? 누가 써? 칼을 쓰나?
그래.
참.
네, 오늘 제가 만들 요리는 초코 모찌 맛있지입니다.
아,
떡인가 봐요, 떡.
네, 오늘 강예원 씨 냉장고 안에 보니까 뭐 여러 가지 초콜릿 음식도 있는데 떡도 있고요.
쑥떡이 아까 있었고요.
네, 쑥떡이 있었고 그리고 여러 가지 아이스크림도 있었고요.
네.
그래서 그런 맛들을 다 합쳐서 초코, 모카, 떡 케이크. 근데 또 아이스크림까지 들어가는.
이름만 들어도 맛있겠다.
자, 두 분의 요리 대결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늘 화려한 퍼포먼스와 창의적인 요리로 승부수를 띄우는 허셰프 최현석. 그리고 한식부터 디저트까지 두루 섭렵한 요리계의 멀티플레이어 이원일 셰프의 대결입니다. 과연 두 사람의 승자는 누가 될 것인지 지금부터 초특급 초콜릿 요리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예!
네.
먼지 날려!
시간 얼마 안 걸리거든요. <laughs> 네네네.
초콜릿 좀 까줘, 초콜릿 좀.
초콜릿 까줘. 형, 저 초콜릿 좀 까주세요.
오케이.
네, 여기 있습니다. 네, 초콜릿 좀 한번 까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나서
아니, 이쪽은 그 하청업체예요? 네? 아, 이렇게 오다를 받고 지금.
네네. 뭔가 지금 청탁을 받은 듯한 느낌.
예?
초콜릿을 좀 까주고 있고요. 자, 머랭치기부터 들어가나요? 자, 머랭 들어가나요, 벌써?
있습니다.
사실 머랭 한 번 실패하면 다시 재도전할 시간이
네, 초콜릿 좀 한번 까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나서
네, 돌이킬.
없거든요. 야, 최현석 셰프님 나왔습니다, 머랭치기.
네, 들어갑니다. 머랭치기. 자, 비스듬하게 오른손으로. 자, 팔뚝으로 온몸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야! 못생겼어요.
부담스러워 죽겠어.
못생겼어요.
아, 얼굴 표정 부담스러워.
네, 아랫입술을 살짝 깨물면서, 네네네. 살짝 깨물면서, 네네네. 자, 위로, 위로, 위로. 자, 기기를 사용하지 않고, 몸으로. 네.
오, 야.
야. 막 부셔냅니다.
우리 그 이원일 셰프의 예.
자, 네, 초코과자를 주먹으로 으깨고 있습니다. 예, 가루가 돼서 나옵니다. 오늘 시작부터.
좀 잡아주시겠어요?
기계로 하지.
아,
표정 왜 그래, 표정. 표정.
네네.
아, 힘들어 봐요, 힘들어.
네네, 숨찹니다, 숨찹니다.
아니, 이쪽은 입 왜 저래요, 입.
자, 머랭치기. 아, 완성됐습니다. 자, 농도를 확인하고 있는 최현석. 자, 최현석. 자, 그리고 손.
버터로 지금 컵을 또.
네네. 아, 컵을. 자, 최현석 셰프님 설탕인가요?
여기 설탕 다 흘렸어.
예. 자, 지금 과자를 부셔가지고, 초코 과자를 부셔가지고
설탕 봐라.
버터랑 섞었습니다.
섞어가지고. 뭐랑 섞었어요?
네.
버터랑 섞어.
버터랑.
아, 이원일 셰프님 지금 자른 게 또 푸른 아닙니까?
아, 떡입니다.
쑥떡입니다, 쑥떡.
쑥떡이죠, 쑥떡이죠.
아,
자, 냉동실에 넣어뒀던 접시를 꺼내서 쑥떡을 자르고 있습니다.
아, 쑥떡과 아까 전에 버터랑 그 과자 부신 거랑 해가지고 지금 섞고 있습니다.
왜냐면 그 떡의 그런 식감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저 맛을 이길 수가 없거든요.
네네. 그렇죠. 자, 뜨거운 물에 뭘 녹이는 겁니까?
아, 초콜릿 녹이고 있어요.
초콜릿을 저런 식으로 녹이네요.
네.
자, 그리고 초코우유, 커피.
초코우유?
커피우유.
아, 커피우유를 넣습니다. 편의점에서 산 커피우유를 넣고 있습니다.
예, 예원 씨가 여러 가지 먹었던 초콜릿 맛보다는 여러 가지가 좋다고 하셔서.
녹이려면 전자레인지가 제일 빨라.
네.
여러 가지가 좋다고 하셔서.
네, 숨찹니다.
아니, 너무.
숨찹니다. 숨찹니다. 네, 최현석 셰프 시계를 들여다봅니다. 자, 절대적으로 부족한 시간. 아, 자, 초콜릿을 녹여서, 자, 머랭치기 한 곳에, 아, 저 부드러운 생크림에 얹고 있습니다. 아, 저 색깔 보세요.
아야.
머리에 깔아앉지 않나?
머랭 초콜릿.
초콜릿 너무 뜨거운데?
야, 진짜 이게 수플레가 뭔지 모르겠지만 최현석 셰프님이 저렇게 다급해하는 모습은 처음 보는 것 같네요.
그러니까요. 굉장히 손놀림이 빠릅니다. 야, 컵에다가, 야, 초코머랭, 초코머랭. 야, 너무 예쁩니다. 너무 예쁩니다.
초콜릿 아까 깐 거 조금만 주시겠어요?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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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안 남았잖아요.
칼 안 씁니다.
안 남았어요. 안 남았어요.
다시 넣었습니다. 자, 칼을 넣었어요. 다시 넣.
주걱이에요.
네네네. 아, 주걱을 쓰네요.
주걱이에요.
자, 칼을 안 쓰고. 예, 우리가 예, 약속한 건 지켜야죠.
그래.
자, 그리고 가장자리에 지저분한 건 좀 닦아내고 있습니다.
You the one I want to want it. And if you want me, girl, you got There's nothing I know I wouldn't do. I wouldn't do just to get up next to you, girl. You the one I want to want it. And if you want me, girl, you got me.
잠시만요.
아, 뭘 놓치고 왔나 봅니다, 이원일
아, 다시 왔어요. 아, 이제 갈 길이 바쁜데.
시간이 없는데.
네, 초코우유.
초코우유, 초코우유.
초코우유.
그 안에, 그 안에.
있잖아요.
그 안에 있잖아.
어디, 어디, 어디.
안쪽에.
있잖아요.
초코우유.
바로 앞에 있는데.
자, 눈앞에 있는 초코우유는 못 봅니다. 자, 이원일. 아, 지금 당황하고 있다는 증거죠.
아, 아수라장입니다, 지금.
네네네.
바로 앞에 있는 초코우유를 못 찾았어요. 아, 죄송합니다. 커피 우유네요. 커피 우유네요.
아, 이런.
아, 초코가 있었는데, 초코가 있었는데. 초코 있었는데. 자, 이제 얼음을 사용하고 있는 이원일 셰프.
아, 이원일 셰프님의 요리도 굉장히 지금 복잡합니다.
네.
지금 두 분 디저트가 성격이 굉장히 다른 게 최현석 셰프님은 파인 다이닝의 진짜 머랭의 정수라고 하는 딱 단품 디저트거든요.
네.
근데 베이커리를 하시는 이원일 셰프님은 그 안에 굉장히 다양한 요소를 섞어가지고 좀 더 많은 맛을 내시려는 것 같아요.
아.
Sugar powder?
자, 지금 최현석 셰프는 또 기계를 사용합니다.
아, 원래 디저트를 할 때 슈가 파우더라고 고운 분말 설탕이 있어야 돼요. 근데 지금 일반 설탕을 갈아가지고 곱게 만드는 것 같아요.
버터 조금만
슈가 파우더를 만들 수가 있어요. 저런 식으로.
설탕을 또 가는 거예요?
그렇죠. 슈가 파우더처럼 됩니다.
아, 그래요? 설탕 아니고 전분인데요?
전분을 약간만 섞어야 돼요.
아.
네. 99대 1.
야, 진짜 가루처럼, 가루처럼.
저런 거 한번 쏟을 때 꼭 우리를 한번 봐달라고.
눈 마주치지 않으면 안 쏟아요.
애절해, 애절해.
때까지 그러고 있어요. 마주칠 때까지.
하나 더 하죠.
아, 시간이 부족하다고 하지 않았나요? 괜찮나요?
이제 저게 익기만 하면
이제 익기만 되니까.
네네네.
아, 수플레가 뭐지 도대체? 자, 오늘도 5분 25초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네, 제가 한번 현장 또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원일 셰프님도 뭐 계속 젓고 있어요, 지금.
크림 시키더라고요.
저기 우리 이원일 셰프님이 만든 거 한번 쓱 한번 맛을 한번 볼까요?
그럴까요? 초특급 초콜릿 요리. 자, 요게 이제 메인으로 들어갑니다.
자, 어떻게 뭐 초콜릿 초특급입니까?
기가 막힙니다!
야, 첫 특급입니다. 예.
저기 우리 그 최현수 셰프님 거.
최현석 셰프가 하는 거. 네. 먹지 마, 먹지 마.
완성되기까지 손대지 마세요.
아, 손대지 마.
이건 오롯이 예원 씨 거예요.
아,
죄송한데 지금 잠깐 쉬려고 그런 거 아닙니까? 힘들어서?
아니, 객관적으로 시청자들의 알 권리를 위해서.
지금 저 두 개 섞은 걸 한번 드셔보세요.
어떤 거?
저 머랭하고 초콜릿 섞은 거.
아, 요거 한번 먹어볼까요?
예.
아, 그걸 그거 먹어봅시다.
야, 진짜 뭐 초코가 이번엔 생명이니까요.
그럼요, 이거 분명히 시청자분들한테 전달해줘야 됩니다.
살짝, 살짝, 살짝. 아, 색깔이 너무너무 예쁩니다.
자, 우리 최현석 셰프님의 섹시한 머랭치기 어떻게 첫 특급입니까? 첫 특급입니까?
기깔납니다.
아, 그럴 시간이 없어요. 그럴 시간이.
네네네.
네?
야, 진짜 맛있다. 어떻게, 아, 초콜릿 느낌은 다 달라.
아, 그래요?
예, 예.
어떤 느낌입니까?
이원일 셰프께 깊이는 더 진합니다. 진한데 확실히 최현석 셰프의 이 초콜릿 부드럽습니다. 아, 정말 막 녹습니다. 예.
예쁘다.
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 괜찮아. 느낌 좋아, 느낌 좋아.
아이스크림, 떡, 과자 최고지.
이거 뭐 끝났네, 끝났네.
최고지.
아, 지금 거의 다 완성되고 있는 이원일. 자, 이원일. 네네네네. 아, 자, 아이스크림 밑에 떡이 있어, 떡이 있어. 야, 이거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힙니다.
야,
야, 정말.
야, 최현석을 잡는구나, 오늘. 딸기가 올라가요.
거기에다가 좋아하는 딸기가 들어갑니다. 딸기, 딸기. 야, 이거 완전히 one two straight입니다. One two straight.
뭔가 설탕 찍어 먹는데 딸기.
야. 네네네. 야, 이야, 딸기 없어요. 없어요. 네네. 아, 살짝 쳐다보는 최현석. 네. 네. 아, 속탑니다, 속탑니다. 네네. 지가 먹습니다. 커피 우유 지가 먹습니다. 아, 지금 초조한 건 아니신 거죠? 네네. 아, 괜찮답니다. 괜찮답니다. 남은 시간 1분 50초.
야, 저 플레이팅
1분.
색깔 봐, 색깔 봐.
보세요.
야,
야,
야, 색깔 봐.
플레이팅 예술입니다.
이원일 셰프의 플레이팅. 야, 오늘 정말 막내들의 반란이 일어납니까?
네네. 야, 정말 여배우를.
야, 야, 최현석.
아, 최현석. 이게 웬일입니까? 한 땀 한 땀 한 땀 한 땀. 블루베리가 한 땀 한 땀 놓여지고 있습니다. 네네. 자, 4개, 4개, 5개, 5개. 아, 소리 무너지나요?
딸기 무너졌다, 딸기!
소리 무너지나요?
딸기 무너졌다, 딸기! 딸기!
딸기가 넘어져! 딸기가 넘어져!
딸기!
딸기가 넘어져! 딸기가 넘어져! 딸기, 딸기! 딸기가 넘어졌어. 아, 잠깐만요. 딸기가 넘어져! 딸기, 딸기! 딸기가 넘어졌어. 아, 잠깐만요. 네네, 침착해야 됩니다. 침착해야 됩니다. 침착해야 됩니다. 아직도 최현석 셰프는 아무 손도 못 쓰고 있습니다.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자, 이제 1분 남았습니다. 1분 남았습니다.
아, 최현석 셰프님 우리가
끝났습니다. 2분 끝났습니다. 자, 1분 남았 끝났고요.
야.
자, 기가 막힙니다. 네.
저 땀 보십시오. 저 땀 보십시오.
야, 이원일.
저 땀은 사랑이고, 저 땀은 희망이고, 저 땀은 노력입니다.
예, 강예원을 위한 땀입니다. 네네. 네, 그에 반면에, 그 반면에. 네네네.
이제 나와요. 이제 나와요.
자,
이제 최현석의 자신감이 나옵니다.
좋습니다. 자, 에로메오 최현석. 우와, 이게 뭐야. 우와, 이게 뭐야. 자, 10초 남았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10, 9, 8, 7, 6, 5, 4, 3, 2, 끝났습니다.
1.
야, 대박입니다. 와.
야, 미쳤어, 미쳤어. 와, 감동이야, 진짜. 미쳤어.
대박!
부탁해요. 브라보!
와, 대박!
와, 진짜. 아, 야, 플레이팅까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자, 딸기 제대로 얹어서. 야. 오! 야, 그대로인가 보다. 야, 이원일이 이겼나 보다. 이원일이 이겼나 보다.
계속 입안에서 뭐가 돌지. 어우.
그러니까 여러 가지가 들어갔으니까.
그럼 블루베리도 터지고.
네네.
이거는 일단 제가 떡을 너무 좋아하거든요.
네.
밥보다 떡을 좋아하는데 이 떡을 사용한 게 정말 밥 대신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디저트?
감사합니다.
거기다 아이스크림에 뭐 과일도 있고 블루베리도 있고 딸기도 있는데 설탕 안 찍어 먹어도 될 것 같은 그렇게 민자로 먹은 건 처음이에요, 딸기를.
민자요?
그러니까 설탕 없이.
민자 나왔어, 민자. 네네. 야, 이게 15분 안에 만들어진
아, 진짜 닭살 돋았어요. 정말 너무 흥분해가지고 지금.
네네.
수플레 머랭. 자, 먹어봅니다. 최현석 셰프의.
안에 블루베리까지 깊이 떠서 같이 드시면 돼요.
블루베리가 안 있어요?
그 안에 있어요.
저 요리는 강혜원만 부술 수 있습니다.
가운데.
저 요리는 강혜원만 부술 수 있습니다.
가운데.
푹 들어갔어. 보기만 해도 아까워.
아파요.
빠진다, 빠져.
푹 빠져. 다리 헛디디면 그냥 청길 낭떠러지야. 어우야.
아, 진짜 잘 됐다 저거.
저거 어떻게 하면 좋아. 우와, 우와, 우와. 초콜릿.
따뜻한 초콜릿.
어떻게 하면 좋아요?
껍데기, 껍데기.
그 안에 뭐가 있나?
천천히 다 드셔도 돼요.
네네네. 이거 뭐 다 예원 씨 겁니다.
저는 따뜻한 초코 쉐이크, 블루베리 초코 쉐이크. 이 안에 뭐가 없어요.
아, 생각보다 뭐가 없군요.
깊이 넣으셔야지. 아니, 깊이 넣으시면 블루베리 있어요.
네, 블루베리만 있고.
그렇지, 블루베리만 있지.
거품, 거품.
아, 최현석 셰프의 요리에 거품이다. 거품이지. 거품이지. 거품이네. 거품일세.
정확하시구만 정말.
이 안에 거품이 들어있어요. 이런 초콜릿 처음 먹어봐요.
태어나서 처음 맛보는 요리입니다.
네.
야, 이거는 뭐.
아, 누르나요? 누굴 쳐다보고 누르나요? 자, 최현석 셰프. 아, 이원일, 아, 양쪽을 보다가 눌렀어요. 자, 최현석이냐, 이원일이냐. 과연 강혜원의 선택은 누굽니까?
정말 맛있어서 오늘은 제가 선택한 거거든요. 맛있었는데 좀 고급스러운 게 제가 입이 싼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좀 약간 제가 네, 입이 좀 저렴해서 더 떡이랑 이것저것 아이스크림 막 들어간 게 좋은 걸 수도 있으니까 너무 상심하지 마세요.
안 맞아, 안 맞아. 네네.
아니, 괜찮아요. 이거 졌다고 해서 필드에서 제 위상이 떨어지거나 그러지 않아요.
아, 네.